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더뉴 그랜저 IG 한 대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더뉴 그랜저 IG만 보더라도 옵션이 빠진 차량들도 굉장히 많고 특히 썬루프 있는 차량들은 찾기가 더욱더 힘든 매물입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녀석, 썬루프부터 시작해서 플래티넘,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각설하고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대자동차의 더뉴 그랜저 IG 2.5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식에 84,000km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 우선 검정색의 차량이에요. 어두운 계열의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에 보여지는 swirling이라든지 이런 게 눈에 조금 더 잘 띄는데 해당 차량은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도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앞쪽에 전방 센서와 함께 전방 카메라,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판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살펴보게 되시면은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곧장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운전석 뒷좌석 쪽에 아주 조그마한 문콕 정도는 들어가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한 20에서 30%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 살펴보게 되시면 전반적으로 훌륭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고 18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훌륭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컨디션 나쁘지 않기는 하지만 이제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씩의 생활감 정도는 보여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곧장 트렁크 공간 살펴보실 텐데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준대형 세단이니만큼 꽤나 넉넉한 사이즈 보실 수 있습니다. 골프백 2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아래쪽으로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버튼 이용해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되고요. 내려오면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후측방 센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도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조수석 쪽 외관 쪽도 훌륭합니다. 뭐 눈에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뒤쪽에 살짝 문콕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바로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염이나 이염, 찢어진 부분 없고요. 바닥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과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그리고 수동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했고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플래티넘 옵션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져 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요.
와서액을 보충하십시오.
앞쪽 키로수 83,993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옵션이 있기 때문에 후측방 모니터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뒤쪽에 paddle shift와 함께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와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만큼 기본적으로 ambient 무드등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미디어 버튼들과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아래쪽으로 핸들 열선과 운전석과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전자 파킹 센서, 후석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고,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2구 컵홀더와 함께 깔끔한 모습의 콘솔 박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아직 예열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정숙한 엔진 소리 들으실 수 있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더 뉴 그랜저 IG 살펴보셨습니다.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옵션도 꽤나 빵빵하게 들어가져 있고 완전 무사고에 8만 킬로밖에 안 뛴 그랜저가 지금 금액대 굉장히 훌륭하게 나와 있어요. 아래쪽 배너 살펴보게 되시면 차량 상세 스펙, 옵션, 가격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